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회담했던 내용들 한번 오늘은 분석하면서 좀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많은 힌트들을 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어, 헤그세스 방안도 취소되고 하는 것들이 과연 이 탄핵 그것 때문에 안 할 건가요? 아니면은 이제 어, 다른 상황 때문에 안 한, 어, 취소가 되는 걸까요? 그리고 왜 일본의 에프 삼십오나 이런 것도 칠십 대 배치하고 이렇게 됐을까요? 막 많은 것들, 핵잠수함부터 해가지고 어, 항공모함부터 늘 있었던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어, 국제정서를 너무 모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트럼프 대통령이 또 외쳤습니다. 부정선거만 아니었으면 부정선거, 부정선거. 제 생각에 푸틴 대통령과 핵무기 감축 협상을 진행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반대입니다, 이제. 반대예요. 자, 지금 부정선거만 아니었으면 부정선거로 트럼프 대통령의 부정선거로 선거를 뺏지 않았으면은 푸틴 대통령과 러시아랑 미국의 핵무기 보유량 일 위입니다. 이거 감축하는 그런 것들을 했을 텐데 트럼프 대통령 선거 뺏겼다라고 얘기했죠. 푸틴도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 선거를 뺏기지만 않았으면 우리는 우크라이나 침공하는 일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암묵적인 의미가 정말 무서운 거예요. 어, 핵무기 감축 협상. 근데 지금 선거 뺏겼으니까 핵무기 감축 협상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근데 여기서 심각성이 모르는 게 뭐냐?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여기서. 그 누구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부정선거가 왜 뺏겼고 어떤 것 때문에 뺏겼는지를 의문 가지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완전 미치광이 핵전쟁을 원하는 권력자로만 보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지금 한국에다가 많은 것들을 봐주고 있는지를 몰라요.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횡설수설, 핵전쟁 두려우니 친하게 지낸다. 미국을 점점 믿을 게 없게 되는 듯. 핵무장이 살길. 미국도 한물 갔어요. 힘을 키우자. 그냥 정신 나간 소리들만 하고 있어요, 이게. 핵전쟁, 전쟁이 아니고 자멸이지. 노벨상 노리고 있거나 금리 인하 도구. 그 누구도 없죠. 이 던지는 메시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체제전쟁이야, 지금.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부정선거에 꼬리에 꼬리를 물면 어디로 나올 거야, 이게? 어디로 나오겠습니까? 어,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예습 많이 했죠? 어디가 나올까요? 제재를 안 하고 secondary 보이콧만 안 한 것만으로도 정말 자비로운 그런 건데, 마치 한국이 뭔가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정말 많이 봐주고 있는 거죠. 지금 한국의 상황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련인들이 아이엠에프 당시에 그런 관련 인물들까지도 다시 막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지정을 해줬어요. 그만큼 한국에 조금만 건드리면 지금 아이엠에프 이 차 시즌 온다는 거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관세나 뭐 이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유하게 봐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대신에, 대신에 지금의 스탠스는 뭐냐면, 제가 볼 때 여기 이 상태에서 무슨 미국과 한국의 공동작전, 뭐 선거 이런 것들이 지금 깔 사이즈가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전쟁 phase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시간 많이 줬고 기회 많이 줬습니다. 오 년이나 넘는 시간을 줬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부정선거에 대한 그 메시지를 주목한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한국에서도 음모론 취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최근 백 일 어, 심각하게 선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팔십 퍼센트까지 왔지도 오기에는 좀 부족했는데, 과연 어, 지금도 이 메시지가 어떤 의미인지 알고서 궁금해하고 찾아보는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지금도 없잖아요. 지금도 없어요. 없어. 그니까 이게 결국에는 우리는 체제 전쟁에서 이비에스 가동시킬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 왜 지금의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그거 알려줄 필요도 없는 겁니다, 이게. 어, 제가 볼 땐 그래요. 이 본질을 모르고 있으니까. 지금 시간 많이 줬는데. 그래서 이제는 다음 플랜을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어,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뭐 여기다가 해가지고 막 이제 하면은 지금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 부정선거의 원인이 사전투표지가 어디에서 어떻게 왔고 이런 것들로 영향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한국에다가 그렇게 하면은 지금 미친놈 소리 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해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눈치라도 채야 되는데 저희라도 알고 있으니까 저희는 다음 플랜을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근데 좀 정말 안타깝게도 지금은 저희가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체제 전쟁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어쨌든 굳이 따지면은 화이트캣의 거의 어떻게 보면 미국의 대표인데 일론 머스크와 같이 오염된 지구를 정상화시키는 과정에서 전쟁도 마다하지 않는다라고 독수리 그거 이제 화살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어 이게 반대로 가고 있기는 해요. 이게 어쩔 수 없이 금융시장도 마찬가지고 어 이제 전쟁에 대해서 종전이나 휴전을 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젤렌스키가 갑자기 뭐 이제 팔짱 끼면서 막 이렇게 뭐 어 갑자기 막 이제 떼쓰면서 이런 것들도 있었고 어 태도도 문제도 많았죠. 뭐 태도뿐만이 아니고 사실 이제 어 나토 가입에 대해서 조건을 걸고서 대통령직을 물러나겠다. 나토 가입시켜달라, 우크라이나. 막 이런 식으로도 가기도 했고. 그러니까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대변해서, 어, 이 세력들을 대변해서 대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기회를. 그래서 경고를 했잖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 안 되면 삼 차 세계대전 난다. 경고를 했잖아요. 경고를. 어. 근데 일단 지금 또 사이즈가 또 이제 종전 되려고 하다가도 또 이제 또 이제 불발되고 있고, 제가 볼 땐 안 됩니다. 그거 되기 전에 어, 아시아권에서 먼저 전쟁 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는 주목을 해야 되는 게, 그래도 초반에는 금융적인 부분이나 미디어적인 부분이나 프레임은 공격은 어쩔 수 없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난 김정은과 지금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어요. 일단 분명한 건 이천십칠 년에 전쟁 막은 것도 맞고 좋은 관계를 맺었던 것도 맞습니다. 분명한 건. 어. 그, 그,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김정은이 트럼프 대통령 그, 판문점인가 거기서 만났을 때, 어. 아, 형님이라고 했나? 어. 아, 그, 그, 뭐, 어쨌든 높임 표현 쓰면서, 어, 이렇게 만나게 될 줄 몰랐습니다. 막 이러면서 좀 엄청 리스펙트하는 그런, 어, 대접을 해줬죠. 근데 지금 솔직히 보면 지금 북한 상황이 모르겠어요. 이게 연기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트럼프 대통령 반대로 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반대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반대로 장악되고 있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지금 관계 좋게 맺고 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라고 했잖아요. 이게 반대로 공격될 수도 있어요. 이게 이게 반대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외치는 것과 반대로 갈 확률이 높다. 초반에는 초반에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하필이면 이렇게 됐을 때는 그럼 북한이 어디다가 이게 타겟을 정해가지고 그렇게 할까? 사실 둘 중 하나겠죠. 진짜 만에 하나 작은 변수로 갑자기 그 북한을 화이트캣이 장악을 하고 있고, 그거를 뭐 이제 샨샤댐에다가 그걸 타겟을 정해놓고서 거기다가 쏘겠습니까? 사실. 어쨌든 지금 이제 한국이랑 북한이랑 이제 적대 관계로 가는 거고, 아, 적대 관계는 맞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중국까지 껴버리면은 이제 미국이 들어오는 거고, 어, 이제 한반도 영토 전쟁으로 가는 건데, 지금 북한의 행동을 보면은 높은 확률로 지금, 음, 지금 가는 방향에서 반대로 갈 확률이 높은 거죠, 이게. 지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지금은 반대로 갈 확률이 높다. 사실상 이제 같이 회담을 하거나 만났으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생사 여부도 몰라요. 어, 생사 여부도. 옛날에 이미 죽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음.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워요, 이게. 왜 무섭냐면, 이 세력들은 친절하게 다 메시지를 던져주거든요? 또 기회를 또 주고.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부정선거 키워드 얘기를 하잖아요. 부정선거로 인해서 이거 막았기 때문에 원래, 원래 핵을 줄이려고 했는데 푸틴이랑 러시아 미, 미국이 핵 보유량 일 위니까 부정선거 때문에 안 줄였다. 우리 선거 뺏겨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뺏은 사람 누구야를 갔을 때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이제. 어. 이제 그러면 이거는 이 뭐 어떻게 되더라도 명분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그걸 미국이 하진 않겠죠. 러시아나 북한이 하겠죠. 지금 우리 우크라이나한테 지원하고 있는데 안 그렇겠습니까? 근데도 지금 이 부정선거 이거 이 아무도 몰라, 아무도. 어? 지금 한국에서도 지금 진도가 굉장히 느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도 빼기 전에 분명한 건 크게 터져요, 이게. 지금 사이즈 보니까. 어. 이게 심각한 겁니다, 이게. 아, 너무 심각해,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전에 어, 그 삼 차 세계대전이 나면 인구가 한 오십 퍼센트는 다 이제 줄어든다. 그리고 이제 그게 피폐해지고 식량난도 오고, 어, 금융시장 붕괴되고 뭐 새로운 바이러스까지 조류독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오고 나서 갑자기 메시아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어, 이제 평화를 찾아주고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종교적인 관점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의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그것보다는 이제 종전을 만들어내면서 다른 조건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우리는 평화롭게 지냈는데, 어, 그런 것들 한번 경험하다 보면 제발 좀 전쟁 좀 멈춰주세요 하라는 거 뭐든지 다 할게요까지 가지 않을까. 어, 지금 그리고 이제 한국은 어쩔 수가 없다 지금. 어, 이게 원래 이, 원래 이대로 안 갈 수도 있겠죠. 기회 줬, 기회 많이 줬죠. 오 년 동안 시간을. 그때 얼마나 사람들이 그때, 어? 흰신부터 해가지고 뭐 선거부터 해가지고 얼마나 말도 많았습니까 그때. 근데 다들 외면하고 다 멸시하고 무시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사 년에서 오 년 만에 키워드로 떠올라가지고 이제서 알면 뭐예요? 이제서 알면. 늦었지. 이제서 알면 뭐 하겠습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알려준 건 뭐예요? 계몽령이라고 알려줬잖아. 아니, 알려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계몽령이 아니고, 아, 전쟁, 전쟁 터지기 전에 전투를 끌어올리는 거겠죠. 이게 막을 거였으면 미국이랑 마가랑 같이 해가지고 그걸 갔겠죠. 그리고 그거 외친 사람들도 있었잖아요. 그게 그 사람들이 괜히 안전한 게 아니었죠. 음, 대놓고 이게 기회, 그것도 기회를 준 거죠. 그 사람들의 의견들을 더 빨리 수용하고 받아들였으면 뭔가 좀 전쟁이 안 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면은 계몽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겠죠. 이십일 년도부터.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세력들은 다 기회를 줬어요. 지구를 이끌어가고 있는 세력들은 기회를 줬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가지고 계몽되는 시간을 미국이랑 같이 줬습니다. 똑같이. 근데 사람들이 다 무시했어요. 어, 음모론이다. 미쳤다. 어, 정신 나갔다. 싹 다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이 다시 주목을 받은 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국제 정세가 아, 이제 계몽이 됐구나. 이제 알았구나. 아, 이런 비밀들이 있었구나. 아, 이렇게 돌아갔었구나. 이때는 이미 늦은 거죠, 이제. 지금은. 지금은 늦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깨달았으니까 이제 우리가 반격하자가 아니고 그 반대쪽에서는 아, 이렇게 많이 알았어? 아, 어쩔 수 없겠다. 어차피 사람들이 많이 알려지고 이렇게 되는 거 갈아엎어버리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자연스럽게 전쟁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도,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게 전쟁이 어떻게 하나요, 이게. 응? 전쟁 무세가 아니고 지금 정세를 진짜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우리나라 인구가 이분의 일이 다 줄어들 수가 있다니까요, 이게. 이, 이, 이 사소한 부분, 아, 사소한 건 아니지. 이런 것들 때문에 팔십 퍼센트만 만약에 깨우쳤어 봐요. 전쟁 안 났죠. 왜냐하면 이십 퍼센트만 제거하면 되, 되잖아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제거하고 한국에 있는 사람들 미국에서 추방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버리면 되지. 근데 지금은 이거는 이게 윤통님이 복귀하셔가지고 그걸 뭘 하나둘씩 이거 다 해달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굉장히 이기적인 거예요. 그것도. 왜 이기적인 줄 아세요? 그걸 어떻게 혼자 다 해요? 맞잖아요. 만약 예를 들어 그걸 해요. 뭔가 조치를 취해요. 만약에. 그러면 반대쪽에서는 거의 여기 한국에 살고 있는 사람만 백만 명이 넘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 그 중에서 다섯 명이, 그 중에서 열 명이 윤통님만 딱 어떻게 끌어내리면 되잖아요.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그게 혼자 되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걸 기대를 하면 안 돼요, 그거를. 그거는 일월 달에 그냥 이미 넘어갔습니다. 일월 달에 넘어갔고, 아니 우리는 한 달밖에 없었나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십일 년도부터 시간이 사 년이나 넘게 있었습니다. 이들은 다 친절하게 다 기회를 줬다. 이제는 남은 건 전쟁뿐입니다. 딱 지금 보니까 어 아직도 감을 못 잡고 있어요. 아직도. 어, 예전에 그랬으니까. 아, 예전에 뭐 항공모함 작년에도 왔는데요. 재작년에도 왔는데요. 아직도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정말 큰일 났어요, 이게. 그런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한국이 지금 우리는 부정선거 피해자예요 라고 호소를 해도 모자랄 판국에 눈치를 못 채고서 그냥 애국 시민들만 그냥 무슨 죄야, 애국 시민들만. 어, 그분들은 뭔 죄야. 그리고 또 이제 어, 이 유동성 버블장이나 아니면 이제 돈들 많이 번 사람들은 또 외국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눈치가 빠르면 뭐 갑자기 뭐 유럽이나 어디 뭐 프랑스 파리라든지 뭐 어떤 행사가 있어가지고 간다던가, 어, 막 그런 식으로 뭐 베트남이나 막 이런 데로 간다던가 동남아 쪽이나. 애국 시민들이 무슨 죄냐 이거죠. 저는 그래가지고 애시당초에 희망 고문 안 하려고 그냥 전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차피 전쟁 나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계속 얘기를 해주잖아요, 힌트를. 트럼프 대통령의 부정선거만 아니었으면 푸틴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핵 감축을 했을 것이다. 근데 핵 부정선거 이것 때문에 핵 감축 안 했고 이거 언제든지 쓸 수 있다. 이거 한번 겁주기를 한번 하려면 어디에다가 할까요? 겁주기를. 분명히 할 곳이 솔직히 중국밖에 없긴 하죠. 근데 중국이 먼저 진주만 공습 같은 그런 일들을 해야지만 미국에서도 그것들 명분이 생길 텐데, 진주만 공습을 어디에다가 할까요? 진주만 공습을 미국에다가 하겠습니까? 어디 뭐 대만, 대만이나 일본에다가 하겠습니까? 지금 딱 좋은 게 한국이잖아요, 지금. 왜 한국일까요? 미국에서는, 아니 그 중국에서는 코로나, 한국에서는 선거, 이거 두 개가 엮여 있죠. 이 유에스에이아이디의 세계관을 가보시면 이 일론 머스크가 많이 알려줬잖아요. 아, 근데 이제 선거 관련된 게 한국에 있네? 아, 걷다가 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게 이제 진주만 공습, 진주만 습, 어, 그런 거죠. 아, 그러면 그렇게 됐어? 그러면 이제, 어, 핵탄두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곳들이 중국에다가 그때 쏘아붙겠죠. 근데 이미 그걸 생각해야 돼요. 진주만 공습도 굉장히 피해가 컸다. 하지만 그때 당시 이제 일본, 미국에서 이제 주요 항공모함들은 다 미리 배치들을 빼긴 했는데, 그래도 본토에 대한 피해는 크긴 했습니다. 가미가제로. 근데 지금은 사실상 한국에다가 그걸 날린다면 사실 중국은 사라지겠죠. 핵탄두를 지금 중국에서 오백 개 가지고 있으면 미국에서 오천 개 가지고 있고 러시아는 육천 개를 가지고 있으니까 대놓고 아직은 러시아가 대놓고 공격은 안 하겠는데, 어. 지금 딱 그래서 발톱을 드러내기까지 기다리는 거고, 하필이면 우리는 그걸 막지 못했기 때문에 그게 대만으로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차라리 대만으로. 음, 근데 이제 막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로 오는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지금 만약에 지금 전쟁 나잖아요. 지금 앞으로 전쟁 나면 지금 이 체제 전쟁인 것도 모르고서 그냥 섞인단 말이죠. 그냥 아, 전쟁 났어? 왜 전쟁이 왜 나지? 아, 몰라요. 그냥 알려줄 시간도 없어요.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알고서라도 나면 억울하지라도 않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비슷한 결로 우크라이나도 비슷한 그게 있어요. 거기도 역사가 전에는 한번 크림반도 전쟁부터 해가지고 거긴 좀 길긴 한데 지금 딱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아, 그러니까 이거 영상 하나만 보고서 그렇게 과대 해석하는 게 아니고 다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은 종합적으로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도 안 되고 지금 이제 이게 또 한 번 이제 레거시 미디어에서까지 나온 거는 이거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부정선거가 뭐길래 부정선거를 누가 뺏었지? 부정선거를 누가 한 거야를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이게. 이거 알려라도 주면은 괜찮을 건데 이거 알려주기 전에 이거 아 이걸 그냥 없애버릴까를 해보면 아 부정선거 이런 것들 어디에 있지? 어 한국 본토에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진주만 공습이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모르니까 있는지도 몰라요, 어차피. 그렇지 않겠습니까? 있는지도 모르니까 그냥 걷다가 그냥 쏘아 제끼는 거죠, 그냥. 음. 근데 그게 공습만, 진주만 공습인데, 어, 그 명분은 좀 제시를 해주긴 하겠죠. 제시를 해주는 거겠죠. 하필이면 근데 이게 우리가 왜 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대만에서 선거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 있다, 한국에 있어요, 한국에. 음. 중국은 코로나, 한국은 선거. 어, 일 대일로를 연결하는 에이유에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근데 한국인들은 지금 모른다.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뺏겼다라고 얘기하는 그 의미를 모른다. 모르면은 그냥 이제 당하면 된다. 아, 너, 너무 좀 냉정한가요? 지금 시간을 많이 줬는데도 이렇게 되니까 답답한 마음에. 근데 그때는 이미 대가를 치를 땐 이미 늦었겠죠, 이게. 그러니까 저희라도 어디라고요, 어디? 혹여나 만약에 핵전쟁이 발생하면, 최근에도 그래서 민방위나 이런 데 핵전쟁 이런 것들이 이제는 진짜예요. 이거 진짜 날라오니까, 날라올 수 있으니까 진짜 훈련하는 거지. 그게 괜히 그냥 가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린 진짜 날라올 수 있어요. 동남쪽이나, 근데 최근에 부산도 많이 화재들이 많이 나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서해 쪽은 초토화가 될 겁니다. 서해 쪽. 경기도, 서울, 인천, 전남, 대전까지 해가지고 인구가 오십팔 퍼센트 정도가 돼요. 일론 머스크가 한국의 인구가 삼분의 일만 남는다라는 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그게 과연 출생률일까? 그게 과연 출생률일까요? 어.
그래도 한반도 이 점 영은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거는 비핵 이엠피라든지 아니면 수소폭탄 비슷하게 땅은 오염은 안 되는 걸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일단 어쨌든 조심해야 될 겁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날짜는 모르죠. 날짜는 모르는데 여러 가지 뭐 이제 동향이나 흐름들 보면 아직도 위기의식을 못 느끼면 그건 뭐 어쩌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어, 지금 다 이제 미리 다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괜히 뭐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실 얼마 전에 그 민방위 그 훈련 같은 것들도 할 때도 뭐 헬지옥부터 뭐 루시퍼부터, 그러니까 이 체제 전쟁을 이해를 못하니까 제가 볼 때는 그냥 평생 모르는 것도 나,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알아봤자 뭐 하겠습니까? 이제 봐서, 이제 와서 이미 제가 볼 때는 마감, 마감 기한 지났어요. 이제 골든타임이 지났다. 어, 이제는 딱 사이즈가 딱 뭐겠죠? 중국에서 코로나 배상금 쪼여오니까, 어, 여기다가 이러다가 이제 선거까지도 쪼여면 안 되니까 이걸 부셔버려야겠다 할 수도 있, 있겠네요. 음, 그 지역이 어디에 있을지 하필이면, 어, 수도권 지역이랑 서해 쪽에 몰려있네. 음. 그쪽 피하는 게 좋겠죠. 어, 세력들은 다 힌트를 줍니다. 참 카르마라는 게 힌트를 다 줘요. 어, 이렇게 될 거다. 미리 알려줍니다. 그거 알아, 알아차리냐 못 알아차리냐 그 차이입니다. 어. 오늘의 소설은 여기까지입니다.